어, 여기는 구룡포에 위치한 광남서원이라는 곳입니다. 이곳 광남서원의 상단에 들어서면 이렇게 오래된 비석을 마주하게 됩니다. 이 비석의 음각은 충비단양지비라는 음각인데 그 내용은 천사백오십삼 년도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. 그 해는 조선의 칠 대 왕이었던 세조가 그의 조카였던 단종을 몰아내고 왕위를 찬탈하였던 계유정난이 일어났던 해이죠. 그 계유정난 사건 속에서 많은 충신과 선비들이 화를 당하는데요. 특히나 황보인이었던 그분도 멸문지화는 피해갈 수 없게 되죠. 하지만 그 황보인이 자기의 가문을 잇기 위해 손자였던 황보탄을 당시에 노비였던 단양이 물동이에 넣고 한양에서 이곳까지 오게 되었고, 그리고 그 황보의 가문이 명맥은 이어지게 됩니다. 그녀의 충성스럽고 숭고한 그리고 기지로 황보인의 가문이 명백이 있게 됐던 이 광남서원, 그녀의 넋을 기리어 이렇게 지금 작은 비석이 남아 있습니다. 자, 이곳은 구룡포의 응암산 그리고 박바위라는 곳입니다. 지금 이곳은 보시다시피 풍광이 굉장히 뛰어난 곳으로 구룡포에서 새롭게 또 조명되는 탐방로인데요. 여기에 온 목적은 등산 목적도 있다지만은 국내에서 또는 동양에서 가장 오래된 말목 울타리가 있는 곳입니다. 그곳을 찾아 또다시 발걸음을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옛말에 사람은 한양으로, 말은 제주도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 말은 고려시대 때 원나라 간섭기를 받으면서 쌍성총관부와 동령부 그리고 탐라총관부에서 이루어졌던 말입니다. 즉 몽골인들이 기마민족이다 보니까 말의 중요성을 알았죠. 하지만 그런 말이 이전에 이곳 포항 응암산에도 말의 중요성을 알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말 울타리, 즉 말목 장성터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유래는 굉장히 오래되었다고 하는데 그 유래가 삼국유사에 있는 걸로 보아 아마도 고려 때 확립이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. 지금 이 크기는 한국 또는 동양에서는 최고로 으뜸으로 칠 만큼 그 규모가 큰 울타리죠. 이렇듯 이 산에는 이렇게 말 사육했던 흔적들로 보아 우리가 굉장히 말의 국가였다는 걸 또 알 수가 있죠. 말목 장성터를 지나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이 응암산 정상에 오게 되면 이렇게 둥그런 공터를 만나는데요. 이곳은 동서고금에 있다는 봉수대입니다. 봉수대. 서로 연락을 주고 신호를 보내는 곳이죠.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불이 하나면 평상시, 두 개면 적이 발견됐을 때, 세 개는 적이 국경에 인접했을 때, 네 개는 적과 마주쳤을 때, 다섯 개는 나라가 긴급하고 적과 싸울 때죠. 이렇듯 이곳 응암산에는 말목 장성터와 더불어 이렇게 봉수대 흔적이 잘 남아있는 소중한 우리 포항의 문화유산입니다. 예전 우리나라 삼국시대 때, 그 중에서도 신라 진흥왕 때 이곳 바닷가에서 열 마리라는 용이 있었는데 승천을 하다가 한 마리가 낙뢰를 맞아 승천을 못하고 아홉 마리가 승천했다는, 아홉 마리 용이 승천했다는 그 구룡포, 그 구룡포에 응암산에 와 있습니다. 지금은 과메기가 유명하지만은 이렇게 말목장성도 또 하나의 또 브랜드가 되려고 하죠. 이런 구룡포에 응암산으로 탐방 오시기를 바랍니다.
신라시대 때 정복군주로 일컬어진 진흥왕 때 일입니다. 이곳 바닷가에서 열 마리 용이 승천하게 되는데요. 그중 한 마리가 우연히 낙뢰를 받고 승천하지 못하게 되죠. 그래서 아홉 마리 용이 승천하게 되고 그 아홉 마리 용이 승천하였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 구룡포. 남쪽에 끝마을이 있는 해남이 있다면 이곳 동쪽 끝마을 구룡포가 있습니다.